감사를 받았던 사람들 실명이 공개된 적이 있습니까?
저희가 감사원에서 공개한 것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자, 감사 결과 보고서에도 비실명으로 되어 있어요. 감사원이 수사참고 자료를 보낸 날, 같은 날 국민의힘 고발에 사용된 고발장에는 모두 다 실명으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. 어떻게 이렇게 짧은 시간 내에 다 실명으로 특정을 해서 고발장에 명확하게 적시를 할 수 있었을까요? 또 재밌는 게 조선일보에는 왜 이렇게 수사참고 자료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이 돼 있을까요? 왜 국회는 제출 못하는데 조선일보는 이렇게 소상히 알고 있습니까? 국회가 조선일보보다 못합니까? 네, 대행님?
네.
월성 1호기 원전 관련된 감사를 진행하셨잖아요.
네.
감사 결과를 포함해서 이 감사를 받았던 사람들, 특히 그 과정에서 잘못한 것으로 드러난 사람들 실명이 공개된 적이 있습니까?
언론을 통해서 나간 것 외에 저희가 감사원에서 공개한 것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예, 실명을 감사원에서 공개한 적이 없죠. 예. 자, 감사 결과 보고서에도 사실은 실명이 되어 있지 않고 비실명으로 되어 있어요. 예. 그래서 이제 그 내용들을 아무리 보고 언론하고 맞춰봐도 특정될 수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 감사 결과 보고서에 나와 있는 그 비실명 처리된 사람들 중에 도저히 특정이 안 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. 직원 같은 경우에 특히 그렇겠죠. 예. 그런데 저희들한테 알려진 바로는 감사원이 수사참고 자료를 보낸 날, 같은 날 이루어진 국민의힘 고발에 사용된 고발장에는 모두 다 실명으로 돼 있다는 거예요. 아주 하위 직급자들까지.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?
저희가 사실 고발장을 본 적이 없어서 오늘 의원님 말씀하시는 걸 처음 지금 인지한 상황입니다.
엄청난 정보력을 국민의힘이 갖고 있거나 아니면 감사원에서 누군가가 이런저런 사람입니다. 요 사람은 이 사람입니다. 실명은 누구입니다. 라고 안 알려주는 이상 어떻게 이렇게 짧은 시간 내에 다 실명으로 특정을 해서 고발장에 명확하게 적시를 할 수 있었을까요?
저는 그래서 뭔가 특수한 관계가 있는 게 아닐까라고 의심을 하게 되는 거고, 그래서 지금 수사참고자료나 이런 것들을 좀 한번 봤으면 좋겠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하여튼 뭐 감사원 입장에서는 실명을 공개하거나 한 적은 없다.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영문을 모르겠다. 처음 듣는 얘기다. 뭐 이런 표정이신데요. 또 재밌는 게 그 수사참고자료 저희한테는 줄 수 없다. 뭐 이렇게 계속 얘기하시는데 조선일보에는 왜 이렇게 수사참고자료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이 돼 있을까요? 목차가 어떻다, 적용 법조가 어떻게 꼼꼼하게 기재되어 있다, 어떻게 할까요, 조선일보가? 왜 국회는 제출 못하는데 조선일보는 이렇게 소상히 알고 있습니까? 국회가 조선일보보다 못합니까? 조선일보의 관계에 대해서 저도 여러 차례 문제 제기를 했었는데요. 한번 보여주시죠. 뭐 이렇게 감사원발 단독을 많이 해요, 조선일보가. 특히 월성 원전 관련돼서. 영문을 모르시겠죠, 그죠? 뭐 직원분들 중에 조선일보 다니는 기자분들이나 이런 분들하고 좀 친인척 관계에 있는 분들이 많으세요?
그런 파악은 안 됐지만 그렇게 뭐 이 관계가 있다고 한 걸로는 저는 알지는 못합니다.
조선일보가 감사원발 단독을 정말 많이 한다는 거하고, 오늘 오전 내내 여야 의원들이 그렇게 싸워가면서 받아서 한번 보고 싶다라고 했던 수사참고자료, 그러나 줄 수 없다는 그 수사참고자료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조선일보는 쓰고 있는데, 그래서 저는 이 고발 관련된 과정을 봤을 때 이게 뭔가 정보가 유출된 게 아닌가라는 의심도 들고, 또 특정 언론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의심을 합니다. 뭐 답변하시긴 어려울 것 같아요.